안녕하세요, 전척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오늘은 십육 일차죠? 지금 고양이가 지금 미쳐 날뛰었어요. 너무 기분 좋아, 기분 좋은가 봐. 너 혼자서 배를 막 뒤지 발라당 뒤로 까고 아주 발광을 부리는데 기분 좋아? 야, 기분 좋지 너? 어? 너 왜 그래? 요즘에 진짜 얘가 완전 성장했어. 이제 막 이제 막 제대로 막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원래 저희, 저희 집 기억나시나요? 그 원래 박스 안에 넣어놨는데 이제 박스, 박스 밖으로 뛰어나와요. 어, 이제 얘가, 얘가 되게 튼튼해져서. Nobi? Nobi 일로와. 노비야 일로와. 어, 완전 귀엽죠? 더 귀여워졌어. 원래 고양이는 너 들어가. 원래 고양이는 거의 한 달에서 세 달 때까지 그때가 진짜, 진짜 완전 귀엽대요. 와, 너무 귀엽지? 야, 많이 귀여워졌다? 야? 야, 많이 귀여워졌어? 그리고 요즘에 와, 얘 송곳니가 진짜 아파요. 진짜. 그래서 요즘 교육을 하고 있는데 깨물잖아요? 그럼 깨물 막 때려. 아! 이렇게 하면서. 그러면 이제 안 때리게, 안 때리더라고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저를 안 물겠죠? 나를 싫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야, 물지 말랬지? 그지? 딴 거 물기 시작했어. 미쳤네. 얘 왜 이래, 얘. 오늘 너 약 먹었, 너 술 좀 먹었어? 이제 점점 미쳐가기 시작했어요. 야. 아! 아! 너 물랬어 말랬어? 물랬어 말랬어? 내가 물지 말랬지? 내가 물지 말랬지? 아!
물지 말랬지? 네, 물지 말랬지 너. 물어봐, 한 번만 더 물어봐. 한 번만 더 물어봐. 어? 알았어? 슬픈 표정 하지 마. 슬픈 표정 하지 마. 나 그렇게 세게 안 때렸다. 나 그렇게 세게 안 때렸어. 어, 야, 완전, 완전, <laughs> 울상 같아. 울어, 울려고 하는데? 미안해. 미안해. 왜 갑자기 얼음이 됐어, 얘? 너 왜 갑자기 얼음이 됐어? 너 갑자기 얼음이 됐어. 그러니까 물지 말라고. 물지 말라고, 내가. 어? 물지 말라고. 알았어? 어, 완전 삐졌는데? <laughs> 어떡해. 이거 어떡하지? 일로 와봐. 정신교육 좀 받자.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, nobi야. 내가 먹을 것도 많이 주고 그러잖아. 나 너를 위해서 음식도 뭐 또 분유 또 세- 또 시- 주문했단 말이야. 내일 온단 말이야. 내일 또 새로운 주, 분유가 와요. 내일 놀이기구도 오거든요. nobi야, 알았어? 갑자기 갑자기 완전 삐졌어. 뭔가 삐졌 삐졌다는 걸 바로 느끼겠는데? nobi야? 어, 쫄았어. <laughs> 아, nobi야, 미안해. 이제 막 다른 것들을 물, 물, 물어뜯기 시작해요. <laughs> 괜찮아?
미안해. 절로 가. 이. 그래도 막 나한테 안기고 싶나 봐요. 뭔가 고양이 습성이 있는 것 같아. 뭔가, 뭔가 구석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습성들? 지금 약간 분유 크면은 막 다 뜯어먹을 것 같은데, 진짜. 막 사람들이 하는 그 댓글들 보면은 막 애가 고양이가 쓰레기 같으면 연, 연기 뜯어버릴 수 있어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응? 조심해. 그리고 이 고양이 무늬가 좀 예쁘지 않아요? 난 솔직, 솔직히 지금 고양이 이런 무늬 약간 호랑이 표범 같은 무늬가 있잖아요. 너무 예쁜 것 같아. 하얀색, 하얀색 고양이도 예쁘긴 할 텐데 지금 이 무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Nobi, Nobi 울, 물지 마. 이제 안 물어. <laughs> 이제 안, 안 물어. 아, 이거 역시 교육의 효과인 것 같아. 교육의 효과인 것 같아. 안 물어. <laughs> 근데 나를 좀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아. 어떡하죠? <laughs> 물고 싶은데 못 물어. <laughs> 막 무-, 물려고 이제 머리를 내미는데 맞을 거 생각하니까 또 못 무네. 그래, 애꿎은 이제 베개 같은 거, 베개 물죠. 이렇게 자꾸 막 자꾸 그 사이로 막 들어가려고 해. 자, 아무튼 지금 십육 일 차죠? 십육 일 차 맞죠?
며칠 차, 며칠 차지? 아무튼 며칠 차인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이제 유튜브 올릴 때 한번 다시 확인해 볼 거고요. 어, 자, 계속 이제 nobi, nobi가 점점 활동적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. 이, 이전, 이번에는. 자, 아무튼, 어, 보시고 계신 분들 구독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자, 수고했어요. 자, 빠빠이. 빠빠이. 아, 완전 귀엽죠? 아무튼 빠빠이.